우리 최상돈 가수 소개하겠습니다.
이거 안 해도 되는
반주 없이요?
아니 뭐, 아니.
야, 이거 되게 섭섭해.
아니, 생.
아니, 전 여기 올 때마다 꼭 이 자리에서 노래를 계속 부르게 돼서 가지고 인터넷에도 여기서 찍힌 사진이 되게 많아서 오늘은
유래서
그렇죠. 딴 데로 좀 가시죠.
이 공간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가끔 이렇게 검색을 하고 하다 보면 들리잖아요.
예.
네.
쥐들 안 막았구나.
네. 여기가 마치 이덕구 부대가 최후의 항전을 한 포인트라고 막 알려져 있긴 해요. 근데 그런 기록은 전혀 없고 추정도 거의 사실 없습니다. 그냥 머물렀던 곳이라는 건 맞는데, 그리고 이게 4.3을 바라봄에 있어서 요것만 보고 거의 이게 4월 3일로 대입시키는 경향들이 되게 있거든요. 근데 법상에 7년 7개월이고 우리 빨치산 마지막 빨치산까지 하면 11년 되고 45년부터 하면은 13년 정도 되거든요. 그 기간에 한 1년 안 되는 기간에 3만 명의 죽음이 무게가 너무 세다 보니까 뭐 이게 죽음의 역사가 되긴 하는데, 여기 우리가 서 있는 이 남북한 반경 한 3km 정도 이내에 이런 곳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여기에 유일하게 솥단지가 남아 있어서 막 여기를 찾아오는 거지 여기만이 아니거든요. 이 주변에 엄청 많습니다. 여기 이제 말고 이제 남쪽으로 또 가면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가장 마지막 사령관은 사라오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사라오름 거기 근처에 오름에서 이제 죽거든요. 거기 한 거의 이제 백록담 바로 밑에. 그만큼 빨치산들의 반경은 되게 넓고 그 속에서 민중들이 이제 희생됐는데, 우리가 독립운동 얘기할 때 우리 조선민중들이 되게 많이 죽었는데 그들을 어떻게 뭐 억울한 죽음이라고 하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독립항쟁을 하다가 사람들이 많이 죽고 그런 상황이고 4.3도 마찬가지고 그렇거든요. 유격대가 이제 다닌 곳은 마을이 그냥 싹 지나가 버리고 해서 죽는데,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돌아가신 분들의 명예가, 이 죽음이 진짜 명예롭게 되려면 4.3이 어떤 정의로운 역사, 항쟁의 역사로 기록되어야지만이, 어쩌면 죽음도 항쟁이라고 생각해서 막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만든 노래가 있는데, 오늘 오다가 도채비꽃이라고 그러거든요, 우리는. 산수국, 파란색. 그거 이제 저번 6월 7일 날이 이제 이덕구 사령관이 죽은 날이니까 이 근처 어디인가에서 죽었습니다. 그 날을 생각하면서 산국이라는 노래를 만들어 그걸 좀 들려드리겠습니다.